너 뭐 하는 물건이야? 내 옷은 왜 안 빨아? 지금 네 주제에 나한테 대드는 거야?
내가 이 집 식모예요? 어머니는 나를 사람 취급도 안 하는데 나는 시키는 거 다 해야 되는 거예요?
이 싸가지 없는.
그만하세요. 십 년 넘게 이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애 키우고 제가 안 한 게 뭐가 있어요?
너같이 재수 없는 게 들어와서 하필 딸만 둘 낳아서 대를 끊어놓고.
지금 우리 아이들까지 탓하는 거예요? 당신 같은 할머니 필요 없어요. 나한테는 보물이에요. 이 집 구석에서 모욕 당하는 거 오늘부로 끝이에요.
나가? 누가 겁난대? 아무것도 갖고 가지 마. 너희 친정에 뭘 갖다 바치려고 들고 나가는 거야? 이거 다 우리 아들이 힘들게 돈 벌어 산 것들이야.
저 이 집에 시집와서 십 년 넘게 살면서 친정에 몇 번이나 갔다고 그러세요? 이거 좀 가져가는 것도 안 된단 말이에요?
안 돼. 네 친정으로 가져가는 건 절대 용납 못해.
엄마, 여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들아, 얘가 지금 내가 몇 마디 했다고 나를 때리고 네가 힘들게 번 돈을 친정으로 다 가져가려고 한다.
여보, 정말이야. 엄마 연세도 있으신데 당신이 좀 참으면 안 돼.
나도 우리 부모님한텐 귀한 딸이야. 가난한 남자 만나서 애 낳고 아껴가며 애쓰며 살아온 대가가 결국 모욕과 원망뿐인 거야. 우리 오늘 이혼하자. 아니, 이혼 안 해준다고 해도 좋아. 나는 이제 더 이상 못 참아. 여러분, 제가 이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를 응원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